아. <laughs> 그래서 소년, 바다의 정체는 뭐야?
바다는 공간을 일그러뜨리고 시간도 비틀어버려요. 그래서 일단 이 세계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가정했어요. 그렇다면 바다는 물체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혹시 구멍이 아닐까요?
구멍?
이 세계의 뚫어진 부분, 어쩌면 이 세계의 안쪽으로 말려 들어간 세계의 끝일지도 몰라요.
무슨 뜻이야?
펭귄들은 바다를 터뜨리려고 한 게 아니라 세계를 수리하고 있었던 거죠.
그렇다면 난 이 세계에 뚫린 구멍을 메우기 위해 펭귄을 만든 거야?
그렇게 생각하면 앞뒤가 맞아요.
이거야, 원.
없는데 일단 돌아가지. 네.
그냥 갔어.
하지만 누나는...